안녕하십니까. 국, 국힘의 국회의원 주진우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. 어, 이 사주는 재국을 갖추고 있고 또한 재고를 가지고 있어서 재복은 있는 사주는 분명합니다. 대신 자식은 비급태왕이 되어 재관이 몰하는 사주입니다. 그래서 삼 대 거지 없고 삼 대 부자 없다는 것입니다. 신앙관왕이기 때문에 관에 대한 욕심이 엄청 많습니다. 그렇다고 사주가 좋다고 평생 좋은 사주는 없습니다. 그래서 상식운이 올 때는 상식은 관을 상하기 때문에 그때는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. 자, 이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신금일주에 밑에가 전부 다가 이제 목화로 이루어졌죠. 우리가 이제 주진우 같은 경우가 이제 이거를 우리가 신앙관왕이라고 하는데 뿌리가 없다고 해서 결과적으로 보면 종살격 사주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은 이 미토가 이제 해묘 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재고를 갖고 있다 해서 돈이 많은 사주는 분명한데, 지금 문제는 뭐냐면은 이 오십일 대운에 사십 병자가 왔다는 거죠. 그럼 병화라는 자체는 관이 되고 밑에 자는 결과적으로 뭐예요? 상식이니까 관을 상하게 한다. 자, 어떤 문제? 이게 상식이라는 자체가 이제 언제 올 것인가? 신, 자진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칠월달, 음력 칠월달 되면은 이제 좀 명예 손상이 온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. 자, 우리가 이제 항상 관이라 하는 거는 명예를 <clears throat> 존중을 하고 어떤 조금의 어떤 불합리한 불법을 자행하면은 항상 문제가 발생하는 그런 사주기도 하죠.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어, 나쁜 길이 아니면은 나쁜 길이면은 가지 말라 하는 그런 얘기가 이 신앙관왕의 어떤 부분이 있죠. 대신에 이 전부 다 관이라는 자체가 어떤 부분이냐면은 자식이 이제 관이 되겠죠. 관이 비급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자식 사주는 비급태왕 사주가 돼버리죠. 비급태왕이라 하는 건 나중에 이제 제 관이 몰, 그래서 이제 좀 살기가 힘들어진다. 아버지 때 또 잘 나가면은 이제 자식은 무너진다는 그런 부분도 있고, 또한 여기서 이제 군면제에 대한 어떤 얘기를 하겠습니다. 이 화가 이렇게 강하면은 이 을목이라는 자체는 우리가 이제 근육도 되지만 또 두뇌도 되고 또 이 간도 해당이 되죠. 간이 타버린다. 결과적으로 을미 하나만 있어도 간염 환자다. 그래서 이제 술을 절대 마시면은 안 된다 하는 그런 부분이 있죠. 또한 이게 화가 강하니까 하극금, 기관지가 굉장히 약하고 하니까 자기 몸에 대해서 굉장히 아끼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무리 초선이라 하더라도 나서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운 자체에서 이제 사십육 대운에서 어떤 문제점이 발생하니까 특히나 이제 사오미 지나면 신대 되면은 이제 급격하게 이제 하향하는 그런 운이 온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